자, 3쿼터 시작합니다.
아, 생각보다 유니폼이요. 좀 이따 연습 게임이 있습니다.
네. 사실 규제는 뛰고 싶었는데, 네, 그분께서 너 왜 뛸 생각이니? 라는 <laughs> 말을 하셔가지고, 네.
욕을 먹었습니다.
자, 챙겨도 혼나죠? <laughs> 참. 네, 스피드 공격. 자, 다시 안정을 찾고, 자, 박희철 잘 내줬고요. 공간이 정승구? 아하, 아이고, 리바운드에서. 네. 자, 지금 바스켓 카운트는 아니죠? 자, two shot 나왔죠.
오늘 DFA랑 연습 게임이 있습니다.
자, 이 결과에 따른 알바분들의 근무 환경. 사실 저도 약간, 네. 어허. <laughs> 이제 사람의 바이오 리듬이란 게, 네.
아우,
화가 나 있으면 좀 이렇게 좀 안 좋잖아.
전 오늘 여기만 있으려고요.
아, 움직이지 말자. 자, 박희철 1구는 아쉽게 놓쳤고요. 아까 1쿼터 때는 2구 다 메이드 해주면서 좋았는데, 야, 2구 메이드 해줍니다. 자, 파시온. 아이쿠, 무슨 소리야 이게. 자, 파시온. 전태성 리바운드 해주고요. 자, 이윤희, 전태성. 자, 볼 움직임은 나쁘진 않아요. 전반보다는. 좀 수비가 헐거워졌나요, 스피드가? 자, 내줬고요. 아, 제꼈. 아, 좋아요. 아하, 아, 아쉽네요. 아, 요거 메이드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자, 정승구. 네. 자, two shot 파울이고요. 자, 점수 맞아요?
점수요? 네, 맞습니다.
11대 10에서 박희철 선수의 자유투 2구. 하나 들어왔습니까?
2구 중에 하나가 들어왔으니까 12대 10 맞습니다.
네. 네, 맞는 것 같네요. 자, CDNKG21님은 혁원이 형이랑 엄청 친하신 사이가 아닌가 싶네요. 네, 그 사이에 정승구 선수 1구 메이드 해주고요.
누굴까요?
그러네요. 네. 황규재 선수 말 잘못했다가는 <laughs> 이제 큰일 날 것 같은데.
조용히 조용히.
네, 2구 모두 메이드 해줍니다.
케이저팀 여기서 탈의하지 마세요. 밖에 나가서 옷 갈아입으세요.
네, 저희 선배도 혼나고 있어요. <laughs> 케이죠. 좋아요. 자, 파시온. 자, 스피드 수비가 다시 앞으로 나오죠? 아, 좋은 패스. 전태성. 아하, 좋네요. 자, 뭐 스몰 볼이라고 하면 스몰 볼인데, 네, 스몰 볼로 어떻게 뭐 수비를 좀 헤쳐나가고 있죠. 아, 스피드 이러면 안 되죠. 자, 역습 민인데요. 자, 이용석 선수. 어이쿠, 어이쿠, 와우! 네, 저는 이제 우리는 왼쪽 귀 막고 있어야 돼요. 네, 이제 좀 엄청난 소리들이 들려올 겁니다. 자, 지금 이용석 선수가 볼을 끌고 넘어와서, 네, 정경선 선수가 바스켓 카운트를 얻어냈는데, 네. 자, 스피드가 턴오버가 많아요, 지금. 네. 아, 이거 스피드 분위기 안 좋습니다. 지금 동점이고요. 자, 정지상 수비군. 네. 자이언츠는 엄청 친하네요. 네.
아, 방송 소리에 이거 다 들어가네요, 옆에 방송 소리.
아, 그래?
네.
<laughs> 어떡하냐. 뭐, 무리육한 건 아니니까. 네. 자, 좀 주민해볼까요? 자, 조영록 1대1에서 파생 공격이 좀 필요한데 너무 드리블이 많네요, 다.
근데 조영록 선수가 지금 부상이에요.
네. 아, 그런가요?
발목을 다쳤거든요.
또 우리 뚱이 라인이 또 발목 부상이 또 약간 타격이 크죠. 자, and one made 해주고요. 사실 가든영타님 말씀이 맞는데 지금 파시온이 애초에 투입을 못하게 하려고 엄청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인 투입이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가드라인에서 돌파를 해야 하나요? 자, 아, 이렇게 되면은 어허, 정승경 개인기로 해주네요. 네. 자, 뒷선 투입이 안 되고 있는 건 계속되고 있어요. 파시온이 투입 못하게 굉장히 압박을 하고 있는데 스코어는 16대 15 다시 역전했고요. 자, 전태성, 이용석. 자, 이용석 선수, 아, 올라가나요? 워호! 어우. 목 아파. <laughs> 자, 네.
커피 드셔서.
좋아요. 네, 파울 또 나왔네요. 아, 근데 이거, 아, 파시온 파울이 계속 쌓이고 있는데, 자,
아, 눈 맞았어요. 지금 파시온 수비를 보면은 한 명이 잡고 있다가 넣어줄 때 한 명이 더 help를 해지러 오면서, 네,
아하, 그렇군요. 굉장히 이제 뒷선을 힘들게 하는 전술이겠죠? 네, 준비된.
잡는 순간 바로 해지가 들어와요.
네, 다 파울이네요. 그렇죠. <laughs> 어쨌든 뭐 잘 마무리됐고요. 정승우 3점 올라가는데요. 근데 리바운드의 문제는 사실 뭐 오늘 경기가 끝날 때까지 계속 있지 않을까. 자, 조영록 이거죠? 조영록이죠? 이거죠? 이거거든요. 네, 좋아요. 네. 자, 지금 파시온 반격 나섭니다. 동점이고요, 점수는. 자, post up으로 네, 이용석. 이용석? 아, 아쉽네요.
자, 근데 이윤희 팀장님 <laughs> 리바운드를 걷어왔어요. 자, 좋고요. 아이쿠. 자, 스피드 속공 나가야죠. 자, 팀명이 스피드예요. 네, 스피드 있게 가야 돼요. 자, 3점 찬스.
반대 열렸고요. 3.
아하, 박기철. 아, 뭐 파시온 입장에선 참 이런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데, 네. 어쨌든 뭐 파시온은 이제 경험과 노련미로 이제 경기를 하는 뭐 정경선 선수, 이용석 선수, 뭐 이윤희 선수 뭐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어요, 사실. 자, 자이언츠 심장이 빠지고요. 0번 이현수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스피드 다시 공격합니다. 자, 벌릴 수 있는 기회죠.
네. 또 투입할 거야 아마.
아, 박재영이 뒤에서 나왔네요. 들어가나요? 아이쿠. 1대1. 잘 내줬고요. 아이고, 아쉽네요.
와, 근데 포스트 쓰다가 옆에를 확 빼주네요.
그러게요.
저게 쉬운 기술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일단 핸들링이 안정이 돼 있고 시야 자체가 넓다는 이제 센스 있는 거죠, 조영 선수. 근데 공격을 계속 이런 식으로만 하면 스피드는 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메이드가 안 되고 있긴 한데. 아하! 네, 뭐. 자, 전태성 선수 많이 지쳤죠. 힘들만 해요. 지금 미친 활약이죠, 지금. 저 빅 맨들 사이에서 지금 버텨내주고 있어요. 2조 상황이 지금 갱스터즈랑 세 팀의 한 조인데, 자, 스피드 수비해냈고요. 자, 파시온은 갱스터즈한테 1승을 했고 스피드는 갱스터즈한테 1패를 했습니다. 자, 박도영 메이드 해주고요.
물렸어요 지금 팀 다.
스피드가 이기면 1승 1패로 물리죠. <coughs> 자, 파시온 공격. 자, 전태성 잡고요. 아우, 전태성 힘들어요 지금. 아, 근데 안 힘들면 이상한 거지. 자, 이윤희 카운트. 와! 아, 이윤희 선수, 이윤희 팀장님이란 말도 사실 이건 결례인 것 같아요. 이미 선수로서 이런 활약을 보여주시고 있는데 아직도. 네, 이윤희 선수네요. 와, 이건 바스켓 카운트를 얻어내면서 네, 전태성 쉬게 해주고요. 네, 전태성 금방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한 3분 쉬겠네요.
자, 이윤희 보너스 one shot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윤희 선수 거의 한 8득점 정도 하지 않았나요?
거의 네, 들어와서 활력을 불어넣어서
6득점 정도인가? 네. 자, 스피드 뭔가 해결해줘야 돼요, 뒷선에서. 자, 박희철 쪽으로 투입되고요, 이번에는. 자, 볼 나오고 정승구. 자, 미들 레인지. 아하. 아, 근데 리바운드가 안 돼요. 아, 리바운드가 안 돼요. 화났네요, 조영욱 선수. 네. 자.
혁원이 형이 지금 영록이 형한테 마취총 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진정하라고.
화내지 말라고. 네. 아, CDNKG21님이 정리해 주셨네요. 스피드 마이너스 5, 파시온 플러스 12.
스피드는 이기기만 해도 지금 네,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그렇네요. 네. 파시온이 좀 갱스터즈한테 대승을 좀 한 것 같죠? 자, 네. 골 나왔고요. 박두영. 응. 자, 병기현. 박희철 투입됐고요. 자, 이거 훅 샷은 못 나오네요. 자, 병기현. 매겼고요. 아하, 수비 좋아요, 파시온. 아이고야. 근데 병기현 선수도 엄청난 운동 능력을 갖고 있는데, 아, 이거를 이용석 선수가 아마 81년생, 뭐 하여튼 되게 이제 30대 후반으로 알고 있는데, 네, 이런 수비를 보여주시네요. 자, 미들 레인지. 아하, 아쉽고요. 자, 박두영 가야죠. 네. 어허, 네. 자, 여기 왜 그러시죠? 자, 네. 자, 정리를 하자면, 네. 자, 정승구 선수가 이제 역습 레이업을 떴고, 네, 파울성 플레이가 있는지 저희는 정확히 못 봤어요, 사실. 그래서 안 들어간 공을 이제 박두영 선수가 tip-in으로 메이드를 했는데, 이제 정승구 선수가 심판한테 과격한 항의를 했고, 테크니컬 파울을 받았고, 이제 감독님과 싸웠어요. <laughs> 네, 정승구 선수와 감독님이 이제 설전을 잠깐 벌였는데 안정이 됐죠.
대노하셨습니다.
자, 이윤희 감독님, 이윤희 선수 또 메이드 해줍니다. <laughs> 진짜 존나 멋있다. <laughs> 아, 비속어 죄송합니다. <laughs> 네, 아, 존나 멋있다 근데.
파시온의 심장.
<laughs> 네, 자, 이제 테크니컬 파울을 통한 이제 공격권 선정이 약간 바뀌었는데, 네, 무조건 공격권을 가져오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원래 파시온의 이제 볼 소유권 상황이었던 것 같죠. 그래서 파시온이 공격. 어이구야. 네, 이거 제가 음소거 안 되나요, 이거? <laughs> 자, 이윤이 잘 내줬고요. 아, 시간을 보내네요. 방금은 가볼만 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3?
아, oh my God!